네, 안녕하세요. 수진만신 군웅장군 천월신궁입니다. 두 달 동안 이사도 했고요. 또 두 달 동안 화성이랑 충청도랑 좀 왔다 갔다 상담하고 굿하고 이것저것 하느냐고 조금 유튜브를 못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왜 유튜브 안 하시냐고 문자로도 연락 주시고 많이들 염려해 주시고 염원해 주셔서 이렇게 다시 유튜브 하게 되었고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매주 수요일하고 금요일에 업로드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꼭 해주세요. 네, 오늘은요, 이제 지금 음력으로 구월이고요. 양력으로 시월이잖아요. 이 구월, 그러니까 시월 양력으로 얘기할게요. 시월에서 십일월, 십이월, 이제 삼 개월 남았단 말이에요. 이번 연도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신, 신축년이. 요 해에 그래도 나머지 이 몇 달에 있어서, 삼 개월에 있어서 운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띠는 어떤 띠일까? 신령님께 여쭤보고 그러고 알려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운을 받으실 수 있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조금이라도 남은 하반기에 내가 운을 좀 받아서 내년에 혹시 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이 자리에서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띠가 호명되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호랑이 띠면 호랑이 띠, 개 띠면 개띠, 예를 들어 뭐 원숭이면 원숭이, 이렇게 제가 호명이, 호명을 해드릴 거 아니에요. 신령님의 공수대로. 그러면 그 호명을 해드리는 분들 모두 다가 오해를 하시는 게 있어. 나도 호랑이 띠인데, 나도 원숭이인데, 나도 개띠인데 왜 저는 이게 안 되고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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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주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그렇게 따지면 원숭이, 호랑이, 개 모든 띠들이 예를 들어, 응? 호명이 이 세 개가 됐어요. 예를 들어. 그러면 이 세 개 모든 띠들이 다 잘 되고 다 부자 되고 다 걱정이 없어야지, 없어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대부분 퍼센티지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그렇게 운이 들어오는 것이고, 나머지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거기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왜? 사주팔자가 다 다르잖아요. 태어난 시도 다르고요. 조상님의 뼈줄 젖줄도 달라요. 핏줄도 다르고요. 그러면 그 다 다른 사주가 어떻게 띠 하나로 맞춰서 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야 합니다. 참고하셔야 되고, 내 띠와 내 운, 운의 흐름을 보셨을 때, 아, 나와 비슷하구나 하면 인지를 하시고, 보-, 조심할 거 조심하시고, 아니면 피해갈 건 피해가시는 게 좋으신 거예요. 아시겠지요?
호랑이? 네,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띠라고 하시고 거기에다가 원숭이도 괜찮아요. 원숭이 용띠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초반에 처음에 초창기, 그러니까 신축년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요번 연도는 호랑이가 대운이에요. 호랑이가 대운인데 호랑이띠들도 나이별로 호랑이띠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병인생, 이제 삼십 대에 거기에다 오십 대, 오십 대 나쁘지 않아요. 기회가 계속 들어온단 말이야. 마지막 기회까지 잡으셔야 되고 너무 나태해지시면 안 돼. 새로운 도전을 자꾸 하시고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그쪽에 귀인이 나타난다 그래요. 귀인이 나타난다는 건 이 마지막 끈에 있어서 귀인을 잡으셔야 되면 되는 거야. 이 귀인을 잡지를 못하면 내년에 운이 또 들어와도 못 잡아요. 그러니까 요 나머지 호랑이에 해당이 되시고 사업을 하시고 또 돌아다니시, 돌아다니시면서 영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자꾸 일을 하는데도 한 가지 일에 집중을 못하고 자꾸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아 내가 진짜 역마가 너무 시-, 센가 왜 이렇게 내가 돌아돌아다니지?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조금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호랑이띠들 중에서도요. 호랑이띠는 이 마지막 십이월까지 내년 정월까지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여기저기에서 발톱 다 내밀지 말고 손톱 발톱 다 내밀지 말고 정말 여우같이 조용하게 내 거 챙길 거 챙기면서 넘어가셔야지. 안 그러면 구설이 따릅니다. 이렇잖아. 우리가 좋은 일 끝에 나쁜 일이 있다고 하잖아요. 조심하지 않으면 그래요. 사람 관리 잘해야 되는 게 정말 호랑이의 외로운 사주이기도 하면서 호랑이띠는 외로운 사주이기도 하면서 남한테 지, 지, 지는 거 싫어하고 또 어디 가서 내가 대장하고 싶어하고 어디 가서 누가 뭐 말하더라도 내가 벌써 지금 고집 딱 세우고 내가 하겠다고 마음 먹었으면 귀에 들리지도 않는다. 그런데 그러지 말고 정반대로 해봐라 이건 거예요. 손바닥 뒤집듯이 정반대로 해봤을 때 예를 들면 내가 이 뭔가 이제 어 예를 들어 장사를 쭉 하고 계셨어. 장사를 쭉 하고 계셨으면 그 장사하시는 분들도 내가 얘기를 하다 누군가가 와서 아 여기다가 뭐 어 뭐 메뉴를 조금 더 늘리시다든지 식당이면 무슨 조언을 해준다든가 물꼬가 트게끔 예를 들어 호의를, 호의를 건네고 제안을 한다든가 하면 그 손을 잡으시는 게 좋고 거기에다가 아 이 코시국에 내가 어 하나 더 내도 되나? 아 정말 내가 이 코시국에 투자를 해도 되나? 내가 이 코시국에 정말 어 움직여도 되나? 의심하지 마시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돌아다니는 영업일을 하시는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 거기에다가 내가 생각해도 자꾸 예를 들면 한 직장에 오래 못 있고 자꾸 사람들 구설이 끌어서 도망가다시피 나가야 되고 속이 끓는 그런 호랑이띠들은 절대로 의심하지 마시고 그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기회를 잡으셔야지만 내년 정월까지 딱 기회 안착시켜서 에? 하늘에서 하늘에서 돈을 준다 그래요. 기회를 준다 그래요. 그러신다 하시니 절대로 호의를 의심하지 말고, 아, 저 사람이 그래도 나한테 이렇게 도와줄라 하는구나. 그럼 내가 나중에 잘 돼서 갚으면 되지. 절대 자존심 상해 하지 말고 호랑이띠들 잘 입력하셔야 돼. 거기에다가 용띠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용띠가 내년에 삼재 들삼재에 든다 하는데 들삼재 들어가거든요. 근데 들삼재 든다 하더라도 상관이 없는 게 삼재, 그렇게 따지면 삼재, 삼재 걸린 사람도 아무것도 못해야지. 그게 아니라 조심해서 가면 되거든요. 그러려면 이번 연도 남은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이 용띠분들은 내년에 삼재를 대비해서 본인이 구설이 따를 것 같은 쪽 방향이 서쪽이야. 서쪽으로 가지 말고 나머지 동, 남, 북쪽으로 가면 구설 안 끌어요. 그 말은 뭐냐, 우리가 운 받으세요 얘기하잖아. 운 받는 게 뭐겠어? 돈, 건강, 사람이란 말이야. 그걸 우리가 지칭해서 운이라고 얘기하지요. 그럼 그 운을 받으러 서쪽으로 가지 말고 밥을 먹어도 동쪽, 사람을 만나도 남쪽, 계약을 하러 가도 북쪽이에요. 아시겠죠? 그렇다고 머리를 뭐 북쪽에 두고 자면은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절대 안 돼. 그렇게 해서 운을 미리 모아놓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방패를 쳐놔야지만 내년에 들어가는 들삼재에 있어서 창칼 방패가 날라오더라도 절대로 이 튕겨나가지 나한테 꽂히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귀인이 나타나요. 귀인이. 귀인이 나타나서 손잡자 해. 호랑이띠하고 일맥상통하지요. 귀인이 있어야지만 이 내가 뒷심이 부족한 거를 잡혀줄 수 있거든. 잡아줄 수 있거든. 끌어갈 수 있거든. 그러니 본인한테 와갖고 예를 들어 말도 안 되게 뭐 투자를 한다든지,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진짜 이것도 없어지면 큰일 나는데, 이 나머지 돈도 없어지면 큰일 나는데 이것마저도 또 투자라 그러면 상관하지 말고 투자했어. 괜찮습니다. 운이 들어와 있어요. 용띠분들 중에는요, 예를 들어 이런 분들이야. 정년 퇴임을 앞뒀거나 아니면 얘 남들보다 이 투, 어, 내가 회사 생활만 해서 투자하는 게 조금 어렵거나 투자했던 부분이 없었던 분들, 그냥 내가 에프엠으로 회사 출근하고 퇴근하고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이 얘기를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퇴사하고 뭐를 하지? 아니면은 내가 어, 예를 들어 이제까지 해온 거는 어, 내가 회사 생활하는 것밖에 없는데 내가 나가서 정말로 어, 어떤 창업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내가 뭐 다른 걸 공부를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절대로 공부하지 마시고요. 공부를 하시더라도 예를 들어 기회가 들어왔어. 그러면 땅을 갖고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땅, 땅, 부동산을 의미하죠. 부동산 중에서도 건물이 아닙니다. 땅입니다. 산속이라든지 아니면 안 팔릴 것 같은 땅들을 좀 매입해 보세요. 그러면 내년 칠월 지나서 아무리 삼재다 하더라도 기회가 들어오고 거기에다가 서쪽을 제외한 나머지 방향에 가서 구입하시는 게 본인들한테 이득이 되시겠지요. 그러니까 그거 간과하지 마시고 잊지 마시고 꼭 그쪽에 가셔서 땅 구입하셔서 돈 좀 버셨으면 좋겠어요. 용띠분들. 정년퇴임을 앞두거나 나이가 삼십 대 이상, 삼십 대 이상의 용띠분들은 누군가가 와서 칠월 지나서, 아, 칠월 전에 기회는 들어오나 행하는 거는 내년 칠월 지나서 결과가 오니 요번 연도에 그 기회를 다 안고 내년으로 넘어가라 하십니다. 아시겠지요? 거기에다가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운 받을 적에 우리 용띠분들 호랑이띠분들 다 해당되는 겁니다. 용띠분들 호랑이띠분들 집에다가요. 예를 들면 닭 모양 있잖아요. 닭, 닭, 닭이에요. 닭. 꽃기호 닭. 닭 모양의 이 목각 인형이라고 해야 되나? 조, 이런 모형 있잖아요. 그 닭에다가 입구에다가 다 그, 그 모형을 놓으시고 그 아래쪽에 달걀 계란을 일에서 세 개까지, 하나에서 세 개까지 매일 갈아주고 그 아래 놓으시면 운 받기가 더 용이하세요. 팁 하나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색깔로 치면은 이 운을 받을 적에는 무조건 빨간색을 가까이 하시고 노란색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속옷이 될 수도 있고 속옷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신발이 될 수도 있고 뭐 신발의 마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입는 어, 어, 덮는 이불 뭐 컵 뭐, 뭐 이것저것 다 됩니다. 공책이고 뭐고 그 가까이 하라는 거지 무조건 입고 다니라는 것만 아니고 소지하라는 것만이 아닙니다. 꼭 예를 들면 공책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덮고 자는 이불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많으니까 그걸 가까이 하셔서 운 받는 거에 용이한 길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나머지 삼 개월 동안에 있어서 우리 호랑이 용띠분들 어, 예를 들어 이건 거야. 절대로 저 사람 내가 볼 때 촉이 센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쥐, 호랑이 용띠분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촉이 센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 누가 와서 말을 해도 절대로 귀담아 안 들어. 그냥 내 말이 맞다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돼. 요번 연도 나, 마지막에는 그래야 내년에 운 받을 수 있어요. 운을 받으려면 좀 여우가 되세요. 알더라도 모른 척. 모르면 모른다고 솔직하게 얘기해야 호인도 다가옵니다. 귀인도 다가와요. 그리고 먼저 쳐내지 마세요. 사람을. 아니 사, 사람은 호의를 건네는데 의심을 해버리면 절대 귀인 안 옵니다. 그리고 외골수처럼 내 고집만 셀 것 같으면 절대 남들하고 더불어 살 수 없어요.
이거 있어. 외국이야 너하고 나야. 근데 우리나라, 나도 우리나라라고 하지요. 이 대한민국은 우리라는 민족입니다. 그러면 이 우리라는 민족이라는 사회 속에서 인간관계가 없다 하면 우리나라 속에서 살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요? 그렇다 하면 본인들이 사람들이 아무리 사람한테 치였다 하더라도 사람한테 아무리 내가 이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어 뭐 얼마를 줬는데 얘는 나한테 이렇게 투자도 안 하고 뭐 얘는 나한테 뭐 이렇게도 안 하네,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게 다 쌓여서 나중에 덕으로 오니까. 그러니까 절대 계산적으로 하지 말고 저 사람이 다가와서 의심하지 말고 요번 연도 남은 이 신축년 남은 삼, 사 개월은 그 복을 다 가져가서 인복, 돈복, 사람복, 그러니까 인복이 사람복이지요. 거기에 방향복 모든 거 다 받아가 내년에는 조금 속 시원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음, 남은 삼, 사 개월 동안, 신축년 삼, 사 개월 동안 우리 어, 운 받으실 수 있고, 예를 들면은 내년에 삼재다 하더라도, 용띠 같은 경우에는 삼재다 하더라도 운을 좀 이렇게 받아서 가면은 수월하니까 그 팁 정도 에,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요거 잊지 마시고, 솔직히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내가 어? 운 받으라 치면은 하다못해 점이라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건 거야. 이런 걸 모으고 모아서 내 거화 시켜서 본인이 노력을 하시면 정말 열 개 중에 하나라도 받을 수 있고, 거기에다가 말씀드리자면 감나무 밑에서 아둥바둥 감 딸라고 미친 듯이 노력을 해야 조상님 그리고 하늘의 천신이 감응하여 바람이라도 불어서 수월하게 따게끔 도와주는 게 하늘의 복이다. 그러니까 띠별운세 열심히 보기만 하지 말고 거기서 말해주는 걸 내 거와 시켜서 제발 운 받으시이소. 아시겠지? 감사합니다.